과정은 사라지고 결과만 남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합격 후 그동안의 힘들었던 시간들은 사라지고 결과만 남습니다. 안녕하세요. 2025년 학사편입 자연계열로 한양대 기계공학부를 포함 9개 대학에 합격한 방지훈이라고 합니다. 편입을 준비하게 된 계기는 전문대 졸업 후 군 학벌이 좋은 친구들과 어울리고 대화하다 보니 기존 대학보다 뛰어난 학교에서 그들과 경쟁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이전 대학에서의 수업이 대부분 실습 위주였기 때문에 이론적인 부분을 학습하며 학문적인 깊이를 더 쌓고 싶어 학사 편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한양대학교 기계공학부가 일지망이었기에 합격 결과를 보자마자 그동안의 힘듦이 미화되어 버릴 정도로 행복하고 벅찬 기분이었습니다. 과정은 너무나 힘들었지만 결과가 좋았기에 너무 만족하며 다니고 있습니다. 편입 준비를 하면서 9관왕이라는 성과를 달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높은 수학 성적과 꾸준한 영단어 암기였다고 생각합니다. 이과는 수학만 보는 학교도 있을 정도로 수학 비중이 정말 높습니다. 그래서 수학 점수를 최대한 높이되 실제 시험장에서 어떻게 문제를 풀어내고 접근할지를 여러 모의고사를 통해 연습했습니다. 영어의 경우 단어가 가장 중요하기에 무엇보다도 단어를 최대한 규칙적으로 외우고 한 단어장을 5번 이상 회독하며 다회독을 중점으로 공부했습니다. 학사 편입은 일반 편입과 달리 대부분 학생들이 전문대 또는 학점은행제로 지원합니다. 그렇기에 지원자들의 수준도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일반 편입에 비해 점수컷도 낮아 유리한 부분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김영평생교육원을 통해 준비하면서 힘든 점이 거의 없었습니다. 학사 편입을 준비하면서 처음 해보거나 모르는 부분이 있을 때 플래너분께 매번 문의했고 친절하고 빠른 피드백 덕분에 큰 어려움 없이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수업 외적으로는 자격증 취득을 미리 준비하지 못해 급하게 취득을 해야 했었는데 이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만약에 자격증 취득이 필요하다면 미리 준비하여 여유있게 학위를 취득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학사 편입 준비를 하면서 김영평생교육원은 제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김영평생교육원의 특별한 학점 컨설팅과 플래너분의 학점 관리 및 개별 상담을 통해 집중적인 관리를 받다 보니 수업 및 자격증 취득 외에는 제가 특별하게 해야 할 것이 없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강의를 보며 공부를 할 수 있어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었고 플래너분께서 편입 공부와 병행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셨기 때문에 9관왕을 달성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편입시험은 공부할 양도 상당하고 시험도 매우 깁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달리면서 방심하지 마시고 최대한 꾸준히 지속적으로 달리길 바랍니다. 과정은 사라지고 결과만 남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1년 동안 준비하면서 정말 힘들겠지만 합격 후 그동안에 힘들었던 시간들은 사라지고 결과만 남습니다. 학사 편입은 일반 편입에 비해 낮은 경쟁률과 커트라인의 장점이 있습니다. 김영평생교육원을 통해 안정적으로 학점을 이수하시고 편입시험을 잘 준비하셔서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어 새로운 학교에서 활기찬 학교 생활을 하시길 바랍니다.